서울시 구의회 의장협의회는 이월 십구일 강남 프리마호텔 육 층 노블레스홀에서 월례회를 개최했습니다. 구의회 상호협력 소통 및 현안 토론을 위한 월례회의에는 서울시 각 구의회 의장, 강남구청장, 구의원, 의정대상 수상의원 등 백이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정순균 강남구청장은 이십오 개 자치구 의원님들의 노력이 서울을 더 나아가 대한민국을 견인하고 있지 않나 생각한다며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처음으로 미리미리 강남이라는 스타일 브랜드를 도입을 했습니다. 서울시 이십오 개 자치구 의장님 진심으로 어, 환영을 합니다. 아, 특히 월례회를 저희 강남에서 개최한 것에 대해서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또 이 한자리에서 이렇게 의장님들 모두 뵙게 된 것에 대해서 저는 그야말로 큰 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의장님들이 또 그리고 우리 이십오 개 자치구 의원님들이 이렇게 힘써 주신 결과로 우리 서울시내 이십오 개 자치구, 서울시, 더 나아가서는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이 견인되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의 노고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의회, 구민에게 힘이 되는 의회, 구민과 함께하는 의회 슬로건을 내세운 이관수 강남구의회 의장의 축사가 이어졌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세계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제팔 대 강남구의회는 총 스물세 명의 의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미래를 준비하는 의회, 국민에게 힘이 되는 의회, 국민과 함께하는 의회라는 슬로건으로 힘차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팔 대 의회가 들어서면서 열린 현장 민원실을 운영하고 또 직능단체 릴레이 간담회를 개최하는 등 많은 주민들과의 소통을 위해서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아울러 정책 토론회를 개최하고 모범 구민의 상, 모범 어린이상, 그리고 의장배 체육대회를 개최하는 등 강남구 의회가 주도적인 사업을 수행하면서 주민들에게 보다 친숙하게 다가가기 위한 노력들을 기울여 왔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스물세 명의 강남구 의원들은 강남구의 발전과 또 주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해서 더욱 힘껏 노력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행사에는 김병진 협의회장, 정순균 구청장, 이관수 의장의 감사패 증정과 기념품 전달식이 진행됐습니다. 이어 지역발전과 주민복리에 힘써온 지방의정 봉사대상에는 고양석 광진구의회 의장, 임태근 성북구의회 의장, 이필례 마포구의회 의장이 수상했습니다. 모범적인 의정활동을 한 지방의정대상인 이상애 강남구의회 의원, 허순임 강남구의회 의원이 수상했습니다. 강남구의회 이상원 전문위원과 임조은 주무관이 의정활동 지원으로 강남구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상을 수상했습니다.
월례회의는 서울시 구의회 상호 간 현안 및 공동 관심사항에 대한 정보와 의견을 교환하고 현안 안건을 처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경기eTV뉴스 권초롱입니다.